그마저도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드리는 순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갈리오궁 덮이면서 윗라인 밀려나고
담원 GG.
케스파에서 아무래도 저희가 완패 당했잖아요. 그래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칼라를 열심히 갈고 계셔도 그렇게 저희한테 치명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도 케스파컵 결승보다는 좀 더 좋은 경기력으로 맞붙을 수 있지 않을까.
발전을 조금만 더 하면 상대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피넛 형이 개인적으로 가장 핵심 라인일 것 같아요.
이제 피넛 선수가 케스파컵 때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고 했는데
저희 캐니언 선수는 정글 그 자체예요.
캐니언 선수는 뭔가 이제 다른 라인이 좀 더 불리하더라도 힘을 항상 키워놓는 선수라 생각해가지고 저도 그에 맞춰서 뭐 힘을 키우던지 아니면 라이너한테 좀 더 영향을 줄 수 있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목 닫고 기다려라 하나 너 죽었어. LCK를 볼 때마다 아트록스로 잘하는 선수가 누군지를 봤는데 그게 아이고 리치 선수더라고요.
아트록스에 이제 대한 기본 이해도 자체는 리치 형이 조금 더 뛰어나다고 생각해서
전 이제 늙어서 검이 무겁더라고요. <laughs> 리치 선수는 아직 젊어서 그런지 검이 가볍나 봐요. 부럽습니다.
어쨌든 동하 형 <laughs> 좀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좀 건강을 좀 더 중요시해줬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원래 평소에 잔병치레가 많아가지고 또 제 건강 많이 걱정해준 것 같은데 또 반어법일 수도 있어요. 저 형 이제 오늘 내일 하는 늙은이니까 곧 죽어도 이상할 게 없다. 저주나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왕호야, 사랑한다. 탑갱 오지 마라.
경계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가볍게 이길 것 같습니다.
담원전을 팬분들의 그날 경기를 보실 때 너무 당연하게 담원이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할 것 같지만
저는 저희 팀원을 다 믿고 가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스파컵 우승 고맙게 잘 받았고요. 이번에도 승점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